한 번 더. 여기 있는 게 이거 직각 내릴게. 색깔로 할게 얘들아. 보시면 이거 직각 내렸을 때 십 되는 것이고 이거 길이 두 번째 이거 직각 내렸을 때 이게 십사라 했고 세 번째 이거 직각 내렸을 때 이게 십팔이라 했단 말이야. 십팔 맞지 얘들아? 응. 봐봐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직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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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으니까 모든 선분이 다 평행하다. 사실 선분의 평행이란 말을 안 쓰지만 여튼 다 평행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. 두 번째, 우리가 원하는 거 무게중심이니까 G라는 점을 찍어 찍어주시고 여기 연결시켜. 연결시켜 주시면 이게 비율이 이 대 일 비율이지. 이게 일이고 이게 이 되겠지. 다음 마지막입니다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G에서 내린 이까지의 점직거를 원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걸 구해야겠지. 이거. 근데 이걸 구할 때 바로 못 구하니까 여기 이 점. 이 점이 우리가 B하고 C의 중점이니까 직각 내려주시면 한 번 더 십사하고 십팔하고 이거 두 개 중점이고 이거 두 개 중점 내는 거니까 평균 내면 십육 되겠죠. 따라서 마지막 삼각형 만들어. 이게 제일 어렵죠. 만들면 여기서 이거를 수직을 내려. 수직을 딱 내려. 이쪽으로 그어가지고 내려주십시오. 내려주시면 삼각형 봐봐. 이 조만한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이 지금 닮음이랑 관계가 있으니까 이 대 일의 비를 이루는 거죠. 그럼 결과적으로 보면 여기 있는 게 십이니까 잘 봐. 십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 똑같이 할게. 여기 있는 것도 똑같이 십 되는 거고 이거 똑같이 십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 있는 건 육 되겠지. 그러면 이게 이 길이 대 이 길이라는 게 삼 대 이의 비율이니까 이게 사 되겠지. 결과적으로 사하고 십을 더해주시면 이 길이 되는 거고 십사가 바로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이게 과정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좀 못 따라 쓸 수 있는데 다시 한번. 그래서 순서는 뭐냐면 봐봐. 여기서 내가 이거 거리 그어가지고 이게 G를 찍었다. 이게 첫 번째. 두 번째, 여기 있는 이거 두 개의 중점이니까 십사하고 십팔의 중점이니까 이거가 십육이 된다. 이게 두 번째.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삼각형, 이거, 이게 제일 어렵지. 여기서 선 내려가가지고 이 큰 삼각형하고 이 작은 삼각형의 비율이 이 대 삼을 이룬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사를 구하고 난 다음에 십 더해가지고 십사가 바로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이게 좀 과정이 어려운데 그림을 크게 그려가지고 꼭 여러분들이 수선 내려가지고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됐습니다. 얘들아.